자, 여기서 뽑기를 할게요. 제 거면 제 거 갈 거예요. 근데 일단 제가 확정입니다. 보시면은 제가 70stack 쌓아놨거든요. 그래서 확정이라서 일단 먼저 확정 한 마리 모셔올게요. 빠르게 모셔온 다음에 무기 뽑기 바로 가겠습니다. 이거 황금 색깔. 어? 야, 이거 80 넘었다. 이게 왜 80 넘는데? 아니, 이게 왜 80을 넘어? 아, 1토 어서오세요. 일단 2토 바로 챙기고요. 무기로 갑시다. 무기가 중요합니다. 쇠석의 붉은 뿔 9stack. 자, 첫 번째 꽝. 사성 다 필요 없어요. 사성 안 줘도 돼요. 꽝. 3번, 4번. 한날 안 나오고 깔끔하게 그냥 무기 하나 주고 캐릭터 뽑기 갔으면 좋겠어요. 5번. 자, 진짜 한 방에 가자. 한 방에. 진짜 한 방에 가자. 첫날 어차피 만화네. 지금 두 개나 있어. 아, 제발. 아, 하나, 둘, 아, 제발. 5번. 아, 제발. 제발, 진짜. 제발. 아, 다행이다. 아, 와, 일단 명함에 전부 뽑았고요. 1초를 노려볼게요. 그걸 뽑으면서. 자, 일단 첫 번째 완전 빵 스택이거든요. 고로 나이스. 두 번째 고로 명함 뽑았어요. 아직 명함 하나 충전해야겠네. 잠깐만요. 핸드폰 좀요. 오! 오, 괜찮은데?
자, 나이스. 좀 빨리 왔다. 지금 한 60 아닌가? 지금 50인가 60일 텐데. <gasps> 오, 야. 야, 이토 1초월. 아, 봐봐라. 잠깐만요. 이토 1초월이고요. 강아지 4마리 더 뽑아야 되거든요. 50 뽑기 할 동안 이토 뭐 한 마리 더 나오면 좋은 거고, 고로 나와도 좋은 거고. 갑시다. 한번 봐봐라. 아, 역시 이토 잘 안 나오네. 두 번. <gasps> 와, 미쳤다, 씨. <laughs> 나 고로 달라고. 이거 뭐야. 아니, 세 번. 아, 고로 안 나오나? 네 번? 아니. 이거 내 계정 맞지? 고로 나이스. 이토. 어? 야, 이토 3초월이다. 뭔데? 이토 3초월에 고로 3, 고로랑 이토랑 가격이 똑같네요. 진짜 고로랑 이토랑 가격이 똑같은데요. 아, 근데 나 고로 6초월 해야 되는데. 이 정도면 고로 6초월 안 해도 될 정도인가? 일단 한 번 더 돌려보고요. 고로! 남캐 스트리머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고로! 나이스! 고로 4초월. 고로! 나이스! 고로 5초월. 고로! 아! 아! 고로 한 마리만 먹으면 된단 말이야. 제발요. 제발 고로 한 마리만 주세요. 제발. 제발.